합천은 남부지방의 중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남북으로 국도 33번이 뻗어 있어 진주와 대구까지 30분이면 갈 수 있고 동서로 88 고속도로가 지나고 있습니다. 합천을 중심으로 반경 100km의 원을 그려보았습니다. 2020년 이후 함양 울산 간 고속도로와 거제 김천 간 남부 내륙철도가 개통되면 합천은 그야말로 교통의 요지가 됩니다. 서쪽으로 광주와 전주, 남으로는 순천과 거제, 진주, 동으로는 창원과 부산, 울산, 북으로는 대구와 안동, 대전, 세종시까지 모두 1시간이면 갈 수 있습니다. 따라서 합천은 남부지방 교통 허브 최고의 입지 조건이 될 것입니다. 국제복합도시와 같은 특수목적 도시가 건설된다면 합천은 동서남북 화합의 장이 될 뿐만 아니라 국토균형 발전에도 크게 이바지하게 될 것입니다. 항공과 항만 접근에도 좋은 조건을 자랑합니다. 김해 국제공항과 사천공항, 대구공항, 울산공항에 1시간이면 도달할 수 있습니다. 부산 신항과 광양항, 마산항, 울산항도 1시간 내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. 물류 허브와 국제도시가 들어서는 최고의 조건입니다. 거제 김천 간 남부내륙철도가 건설되고 서울까지도 2시간 만에 갈 수 있습니다. 합천은 천혜의 자연경관과 해인사 팔만대장경을 비롯한 국보급 문화유산 등 많은 볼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. 접근성이 좋아진다면 문화관광 휴양도시로도 손색이 없을 것입니다.